안녕하세요. 아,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정성은 교수입니다. 아, 그 기초 통계에 관해서 기본적인 것들을 좀 쉽게 재밌게 설명하는 아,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F-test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F-test보다 좀 더 기본적인 걸로 T-test가 있고 어, 그와 관련되는 P, P-value 설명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 전 유튜브를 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 우리가 데이터를 survey나 experimental study 데이터를 가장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F-test, 뭐 어, 다르게는 뭐 어, ANOVA, Analysis of Variance, 예? ANOVA 또는 MANOVA 할 때 나오는 F-test에 대해서 오늘 그것이 과연 뭔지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우리가 결과를 해석할 수 있을지, 그리고 F-값 우리가 어떻게 직접 구하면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우리가 뭐 사실 F-test를 언제 사용하냐면은 그것도 어, 그룹 간의 평균을 비교할 때 써요. 그렇죠? 그룹 간의 평균이 과연 어, 평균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인가? 우리 샘플에서는 샘플을 모아놓고 거기서 하면은 우야든지 간에 두 개의 차이가 발견되겠죠. 근데 우리 관심은 population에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이기 때문에 아 이제 그걸 테스트하는 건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T-test도 그 집단 간의 평균의 차이를 통계적으로 검증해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근데 F-test도 집단 간의 평균을 평균의 차이가 정말 population에서 차이가 날 만큼 유의미하게 차이가 큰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F-test를 하는데, 자, 그 앞에 있는 학생, 그러면 F-test랑 T-test랑 둘이 그 쓰이는 용도에 있어서 그 차이가 뭐예요, 근데? 언제 F-test 쓰고 언제 T-test 쓰는 거죠?
T-test는 보통 두 그룹 간의 또는 그 한 그룹을 평균을 비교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F-test는 세 그룹 이상일 경우에 사용됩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자, 그렇게 하죠. 우리가 우리가 이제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그룹, 두 개, 두 개의 그룹의 평균을 비교할 때는 T-test를 사용한다. 그러나 세 개가 되면 벌써 비교해야, 비교해야 될 게 세 가지, 적어도 두 개나 세 가지의 우리 비교를 해야 되고 번거로우니까 그게 아, 뭐 약간 문제가 있고 또 이제 independent variable이 뭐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다. 그러면 뭐 first variable에 관해서 두 개의 그룹이 있고 어, 그 두 번째 independent variable에 관해서 또 세 개의 그룹이 있다. 그러면은 그게 어, 평균의 비교가 아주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럴 때 F-test를 쓴다고 우리가 다 생각하고 있죠. 근데 그게 그 결정적인 차이는 아니고 그 F-test는 T-test와 F-test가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근데 T-test는 바로 mean 값을 바로 이용을 해요. 근데 내가 좀 이따 설명할 텐데, 근데 F-test는 뭘 이용한다? variance라는 걸 이용해요. variance. 그게 차이가 있고, 그리고 F-test도 두 개의 그룹의 평균을 비교할 때는 꼭 T-test 사용한다는 게 있는 게 아니라 F-test를 이용해도 두 개의 그룹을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래서 T-test 더 간단하기 때문에 굳이 F-test를 할, 수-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T-test 하는 거지, F-test로도 두 개의 그룹 간의 평균을 비교할 수 있다. 평균을 비교하는데 평균을 사실 비교하는 게 아니라 방법은 그 variance를 이용을 해요. 근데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예요. 근데 예, 그거를 차이를 우리가 잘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예가 이거예요. 근데 자, 지금 이게 그룹이 이게 이제 이 데이터인데 우리가 여섯 개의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가장 간단하게 해서. 자, 우리가 옛날에 했던 그 방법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룹이 이게 first group이 있고 second group이 있어요. 근데 근데 이 케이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이, 삼, 사고 하나는 사, 오, 육이에요. 근데 그래서 사실 요거 우리 보면 알겠죠. 요게 이제 그룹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 우리가 이제 평균이 나오겠죠. 요거의 평균은 뭐예요? 삼이겠죠. 이 그룹의 평균은 오겠죠. 이 평균이 삼, 이 평균이 오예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아, 이런 샘플 사이즈에서 이런 mean difference가 발견됐는데 이 발견된 차이가 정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일까를 테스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t-test예요. 근데 이게 t-test 어떻게 하면은 이 차이를 구해. 삼, 오 빼기 삼, 이. 근데 그냥 이만 가지고는 이게 크다 작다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standardize 하는 거예요. 근데 뭘로 standardize 하냐면은 standard standard error로 하는 거죠. 근데 standard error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 시그마 아니면 S divide by 어, square root of n sample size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그룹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우리 standard standard error of pools 같이 생각을 해. 근데 간단해. 근데 이렇게 해서 그걸로 나눠서 우리 t 값을 구하는 거죠. 근데 t 값을 딱 구하고 보면 어, 각각 t 값은 standardize 돼 있기 때문에 그 p 값에 t 값에 관계된 확률 값이 다 계산되어 있는 거죠. sample distribution mean에서의 확률 값이 예? 다 계산되어 있어서 그 t 값을 구하고, 근데 여기서는 사실 t 값이 굉장히 커요. 근데 이게 t가 사실 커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삼, 오니까 그래서 이제 이, 이 이거는 이 계산을 하면은 아, 두 개 간에 significant 차이가 있다. p 값이 점 영오보다 낮아서 이렇게 계산되는 건데, 자, 저 오늘 하려고 하는 건 F test고 그 이렇게 두 개의 그룹의 평균을 비교할 때도 F-test 쓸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원리를 보기 위해서 두 개의 그룹만 가지고 할 거예요. 근데 근데 세 개 그룹, 네 개 그룹 되더라도 F-test를 할 수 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variance라는 걸 가, 가지고 해요. 근데 그래서 여기서의 어- 첫 번째는 어, 여기서 어떤 variance를 구할 수 있냐면은 전체 그룹을 무시하고 전체의 어 전체의 variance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전체의 variance. 예? 그룹 무시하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아, 그 우리가 이제 그거 관계된 컨셉이 뭐냐면 sum of squares total이라고 그래. sum of squares of total. 자, 그게 뭐냐면은 자, 이거 무시하는 거야. 이거 무시하고 이거 전체의 평균을 한번 구해보는 거야. 근데 자, 이게 다 합치면은 아, 이십사가 돼. 근데 응? 그래서 이제 이걸 여섯 개의 케이스 나누면 평균은 사가 된다. 아시겠죠? 예? 이게 sum, 여기 mean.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우리가 variance 구하는, 그러니까 이 variance까지 안 가도 돼. 이게 variation만 갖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저번 했듯이 이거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게 평균이 사니까 맨 처음 우리가 다 deviation을 구하는 거예요. Deviation을 여기 x의 deviation을 구하면 deviation은 뭐다? Deviation은 요거는 사라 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영, 일, 이 이렇게 나오겠죠. 응? 이걸 다 합치면 영이 되고 근데 요 deviation 우리가 항상 square를 하죠. 예? Square를 해서 제곱을 하면 사, 일, 영, 영, 일, 사 하면은 이게 이게 뭐다? 합이 십이 나온다. 요걸 이렇게 아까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근데 이걸 이걸 sum of squares예요.
Sum of square.
Sum of squares, variation. 그래서 요게 sum of squares인데 지금 요게 어, 여기 variance까지 구할 필요 없어요. 근데 요 sum of squares 이용하면 돼. 근데 variance로 해도 계산은 똑같아. N이 양쪽으로 돼서 이제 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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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자가 다 같이 없어지기 때문에 똑같아서 이걸 쓰면 되는데 요게 이제 중요한데 여기서 요게 우리가 S 우리가 ANOVA 테스트하고 나오는 항상 나오는 sum of square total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sum of square total. 예?
네.
아시겠죠? 이게 sum of square total이에요. 근데 자, 이게 있고 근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제 근데 요 sum of square 이 전체의 variance, 전체의 variance가 그러면 전체 variance가 어디서 오느냐? 그 소스를 보는 거예요. 근데 variance가 variance가 이제 오는 소스가 나중에 알고 보면 있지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그룹이 다르기 때문에 variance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룹이 다르기 때문에 그룹이 일단 그룹에서 차이가 났기 때문에 어느 그룹에 소속이 되어 그룹이 두 개가 따로 따로 있기 때문에 이 variance가 설명 그 오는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자, 그래서 내가 여기서 뭘 하냐면은 아까는 이 raw score를 가지고 평균을 구해 가지고 어 variance 구했는데 지금은 이번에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여기 vari, 여기서 deviation을 구할 때 에? Deviation을 구할 때 이 grand mean이라 그래. 이걸 이걸 뭐라 그런다? 이것도 우리가 쓰는 말이야, 그게. 이거 grand mean이라 그래. Grand mean. 예? 우리 한국말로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시겠죠? 근데 그룹 grand mean 말고 이 가까이 그룹의 mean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룹의 mean. 요건 그룹의 mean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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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의 mean이 삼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여기 여기는 group mean이 삼. 그렇겠죠? 여기는 group mean이 뭐냐면 오잖아요. 근데 예? 그랬을 때 어떻게 하냐? 재밌는 발상이에요. 이 raw score 때려치고 여기 이 score들을 group mean으로 대체해줘. 이렇게 다 그룹이다. 어? 이 group mean으로 일단 대체하고 난 다음에 그 두 개의 그룹으로 딱 나눠 나눠서 어, 그리고 variance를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근데 variance를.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mean을 group mean을 사용 각각의 group mean을 사용해서 각각의 그룹의 그룹이라는 성격만 반영해서 raw score를 바꿔 갖고 우리가 vari 그러니까 sum of square 다시 구해보는 거예요. 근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여기서 이제 아 아니 요게 이제 group mean이에요. 근데 group group mean 대체. 예? 이건 이제 스코어인데 group group mean을 사용한 거예요. Group mean. 오케이? 됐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deviation을 다시 구해. Deviation을 구하면 어떻게 하면 아 아까 이거, 이거 일단 이거 평균은 사예요. 평균이. Grand mean은 사예요. 근데 이거 하면 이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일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럼 여기 여기 이제 mean을 사용한 deviation 이거 mean을 사용한 deviation 제곱을 하면은 일 일 일 일 일 일 그러면 뭐다? 육이 나온다. 자, 육이 뭐냐? 육이 이것도 sum of square죠. 이것도. 자, 이것도 sum of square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Sum of square between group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게. 예? 그룹 간의 차이의 그룹을 이용해서 구한 이게 sum of square. 근데 sum of square. 아시겠죠? Variance까지 안 가는데 sum of square. 그게 육이에요, 근데. 자, 십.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이 ANOVA는 뭘 이용하냐면은 요 두 개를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요 두 개를 요 두 개의 비율을 따라서 만약에 이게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원래 이 스코어 자체가, 생각해 보세요. 원래 스코어 자체가 이게 삼삼삼오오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원래 원래가 삼삼삼오오예요. 근데 그룹이 또 뭐 그룹에 따라서 스코어가 완전히 차이가 나. 그러면 이 모든 이 값들은 그룹으로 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쵸? 너 그룹에 속한다 그러면 넌 스코어가 무조건 삼이야. 넌 그룹 이에 속해? 무조건 오야. 그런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Sum of total도 십이에 근데 sum of total도 육이에 근데 그리고 sum of sum of square total도 육이고 sum of square between group도 육이에 근데 그러면은 sum of square total이 sum of square between group을 모두 다 설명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하면은 완전히 그룹이 아예 다를 때는 예? sum of square total이 sum of square between이랑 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예? 근데 대부분 이렇게 흩어져 있을 경우는 예? 겹치기도 하고 흩어져 있을 경우는 요 값이 차이가 나겠죠. 근데 그래서 sum of square total에서 이 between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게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크면 아 크면은 이 차이가 굉장히 많, 그룹이 중요한 걸로 하자. 그룹이 효과를 많이, 그룹이 다 variance를 충분히 설명하고 있, 있다고 하자. 어느 정도 크면 그걸 이제 표준화해서 또 겨- 확률을 보고 결정해야겠죠. 근데 그래서 오늘 치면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건 육 마크 설명하는 건데 여기 이게 십이고 이게 육이에요. 근데 근데 이 여기 이 가운데 뭐가 있어요? 사가 어디가 사라졌잖아요. 근데 사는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근데 사를 찾아라. 사를 찾아라. 사만 찾으면 우리가 모든 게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알면은 우리 F-test와 ANOVA의 원리를 완전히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시겠죠? 자, 그럼 사가 어디 있느냐? 지금부터 사를 찾아보겠습니다. 사는 요거를 이 그룹을 각각을 따로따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 해볼게요. 근데 그래서 이, 삼, 사라는 그룹 있잖아요. 근데 이 그룹에서 이 그룹에 이 그룹 안에서의 또 variance, 여기서 내가 삼으로 다 대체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근데 요 사실은 여기서 missing 된 게 있는 거야. 여기가 여기 missing 된 게 있었어요. 근데 그래서 애초에 이 그룹 안에서의 얘네들끼리의 또 차이가 있었어요. 근데 variance가 예, variance라는 거는 서로 서로 얼마나 그룹 mean에서 다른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기 차이가 있었어요. 요거는 평균이 뭐냐면 삼이니까 얘 이 삼 삼으로 해서 deviation을 구하면 여기에 뭐야 돼? 마이너스 일이 되죠. 영, 일이 되겠죠. 예? 그러면 여기 deviation이니까 이게 deviation 제곱하면 일, 영, 일이 되겠죠. 이가 남죠, 여기에. 예? 요것도 뭐 요것도 요 sum of square인데 요거는 그룹 일에서의 sum of square였어요. 근데 자체적으로. 그다음 뒤에 보면 사, 오, 육이 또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룹 이에. 근데 얘도 어 deviation을 구하면 마- 이거 평균이 오기 때문에 엠이 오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영, 일 이렇게 나오잖아, deviation이. 예? 그러면 이것도 deviation square 하면 일, 영, 일이 나와서 또 sum of square group 투가 이가 나오겠죠. 이 더하기 이 하면 얼마다? 사다. 그래서 다 설명이 되는 거야, 근데. 그래서 이 F-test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공식이에요. 가장 중요한 공식은, 자, 그래서 조금 이건 이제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지우고 어? 자, 다 이해가 되셨죠? 예? 그거 지우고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한 거를 자세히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종합하면은 통 F-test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공식이 이 공식이다. Sum of square total은 어? Sum of square between group 예? 플러스 sum of square within group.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그래서 우리가 계산한 게 완전히 딱 맞았어. 이걸 계산하니까 얼마였냐면 이게 십이었어, 아까. 그쵸? 예? 이거는 계산하니까 얼마였냐면 육이었어. 얘는 이 플러스 이에서 이 플러스 이야. 이렇게 십 딱 계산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아, 이걸로 계산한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뭘 하냐면은 이 두 개 간의 비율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개 간의 비율이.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F, F는 sum of square between group이랑 예? sum of square within group을 두 개를 나눠. 이 나눈 차, 이 값을 가지고 우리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예? 이렇게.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은 복잡해. 그래서 요거를 표준화 시켜주는 거예요. 일종의 일종의 표준화 시켜주는 작업을 해요. 근데 그게 F 값으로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예? 그래서 F에서 이제 요걸 F 값을 변화시켜 줄 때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요거를 각각의 degree of freedom으로 나눠줘요. 근데 degree of freedom으로. 그래서 sum of square between group 요거는 이제 아, 이, 이 평균을 해줘야 돼. 평균을 어차피. 예? 이 between group은 divide by degree of freedom between group이란 걸 써요. 근데 예? degree of freedom 요 관계된 건데 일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within group이 있다 그러면 요 degree of freedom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예? 근데 그러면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다른 말로 해서 뭐냐면 mean mean square라고 그래요. mean square. 응? 이 mean square라고 그러죠. 이걸 이걸 이거는 아 이걸 mean square between group이고 이 이게 degree freedom 나눠주면 평균이 되니까 요거는 mean square 어, within group이 되겠죠. 이게. 예?
Sum of square, 어, mean squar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 아까 이게 딱 봤을 때 요거는 이거 이거는 뭐였어? 이게 육이고 이게 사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제 그 요거 degree of freedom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between group은 그룹이 그룹이 이제 K가 있어요. K는 K는 뭐냐면 그룹 그룹 number of groups. 예? 됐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룹 두 개였잖아요. 근데 예? Number of groups 이 구- 그룹이 두 개잖아요. 네. 자, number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요거는 요거는 요 degree 요거는 뭐냐면 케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이 그룹이 두 개 중에 어? 두 개. 근데 요거는 within group 뭐냐면은 요게 엔 마이너스 케이가 돼. 근데 예? 그러니까 아까 우리 여섯 개지. 육 빼기 이가 돼서 이거는 사가 되는 거. 우리 케이스에서는 케이스가 여섯 개니까. 여기는 일이 되죠. 여기는 K가 이니까. 예? 그래서 사실 우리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여기가 우리는 여기가 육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육 나누기 이 이게 사잖아요. 근데 여기가 뭐 우리는 뭐가 되면 사가 되는 거야. 근데 아니 삼이 되는, 아니 뭐지? 삼이 되는 거지. 삼. 삼이 되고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 아까 사였잖아요, 지금. 예? 그럼 여기는 일이 되는 거네, 우리가. 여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사니까 요, 요 값에 뭐가 돼야 되면 요 값도 사에. 근데 n-k 때 여섯 개 케이스 그룹이 두 개니까 그러니까 사 나누기 사니까 일이야. 근데 우리는 우리는 우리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 예? 삼이 나오는 거야, 근데. 자, 요, 요거는 여기서 달랐어. 그래서 요거를 뭐라 그러냐? 요거를 요거 요게 가, 같은 거죠, 요거를. 요거를 F라고 그래, F. 요걸 F라 그래. 근데 F 값이라 그래. F 값이 나오는 거야. F 값은 각각의 degree freedom 나눠줘서 근데 아, 여기서는 F가 삼이다. F는 일만 넘어가도 좀 좋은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그 F도 일종의 어, T나 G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예? G랑 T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F도 우리가 다 계산을 해놨어요, 값이. 근데 F는 degree of freedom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이 표가 좀 복잡하긴 해. 이 degree of free, 그러니까 이 significant한 value가 언제부터가 critical value가 뭔지를 계산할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건 어 이거 within group 어 degree freedom이 얼마, between group 얼마 이렇게 딱 만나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요 삼, 삼이라는 값에 대한 예? 이 삼이라는 값에 대한 아, 그 그리고 그, 그 샘플 사이즈에 대한 그 p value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p value가 그렇죠. p value라는 거는 내가 어떤 내가 예상한 샘플 distribution mean 그런 그런 값에 그런 distribution에서 내가 발견한 그 값이라든지 아니면 그보다 더 이상의 값들이 발견될 확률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P를 보면 되는 거야. 이 삼에 관련된 P를 보면 돼. 이 P가 되게 작아, 지금 이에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아, 이게 within group이 충분히 크다. 그 말은 뭐냐면 이 그룹이 설명을 하고 있다. 이 variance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래서 아, 자, 그렇게 해서 이 F 테스트의 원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제 F 테스트랑 T 테스트랑 결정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T는 T나 Z 스코어는 원래의 원래 있던 스코어를 가지고 하는데 F 테스트는 variance 갖고 하잖아요. 근데 variance라는 게 제곱이 들어가게 돼 있어. 제곱, 제곱. 그러니까 이 제곱이란 게 들어가서 분포가 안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제곱을 이 들어간 숫자, 제곱이 제곱이 들어간 statistics에 대해서 비교할 때, 특히 variance가 두 개가 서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할 때는 뭘로 한다? T 테스트를 한다. 근데 variance 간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할 때도 F, F 테스트 해야 돼. 근데 예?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그룹이 여기가 구- 여기 두 개 그룹이 두 그룹이 두 개밖에 없다. degree freedom이 일이다. 그러면 사실은 F는 뭐냐면은 T의 그냥 제곱에 불과해. 똑같아.
음, 음,
같은 샘플 사이즈일 때. 여기 within group 사이즈가 같을 때는 T를 제곱하면 F가 나온다. 응?
음.
그래서 F도 T의 일종이다. 어? Z 스코어의 일종이다. 어? T는 Z 스코어의 special case거든. 각각의 샘플 사이즈에 따라서 그 확률을 따로따로 계산해 준 게 T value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요 숫자를 표준화된 요 숫자 가지고 우리가 확률 값을 테이블을 보고 확률 값을 알아서 이렇게 결정하는 거다. 이게 이제 기본 기본이야. 근데 요거를 알면 나머지 것들은 F-test 그룹이 많아지고 뭐 이렇게 뭐 어 independent variable 일, independent variable 이 이렇게 해서 막 어, 이렇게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예? 음 그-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 요거를 잘 이해해야 한다. 예? 아시겠죠? 근데 요 example을 가지고 하면은 잘 이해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제 이게 지금은 그룹 independent variable 하나잖아요. 근데 value가 두 개인 independent variable 하나인데 independent 두 개일 경우는 X의 뭐 첫 번째 independent independent variable의 영향, 두 번째 independent variable 영향이 있고 두 개가 또 섞이면서 어, 나타나는 효과가 있어요. 그걸 상호작용 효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이 F 테스트에서는 가장 재밌고 또 unique한 게 interaction effect가 있어요. 근데 상호작용 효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그게 되게 잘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런 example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